이번 소개드릴 교재는 고등서술형 rank 77 올씀 서술형 시리즈입니다. 자, 세듀에서 나온 거고요. 표지 깔끔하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교재는 서술형을 준비한 거기 때문에 시험에 출제될 문장이 보인다. 감이 오시죠? 수능이나 모의고사 대비가 아니고요. 내신을 위한 교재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상담하다 보면은 모의고사는 잘 나오는데 내신이 상대적으로 약해요. 이런 친구들 많거든요. 내신은 3등급, 모의고사는 1등급. 그렇게 서술형이 약해서 등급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서술형을 잡아주기 위한 교재 라인 중에서는 요즘 조금 핫한 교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좋은 출판사죠. 네, 좋은 책, 뭐 다른 책 많은 것들이 좋은 편인데, 그래서 about this book, 이 책의 구성과 특징, 준비편, 서술형 유형을 한눈에 보기, 기출 대표 문항, 답이 보이는 clue, 기출문제 감 익히기, 그리고 세 번째는 테스트, 빈출 유형 익히기, 서술형 대비 실전 모의고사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단계별로. 자, 정성이 많이 느껴지죠? 기출 분석 216개 고교, 내신 분석 문제집이기 때문에 216개 고등학교의 문제 학교 내신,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봤다는 얘기예요. 국제외고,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뭐 좀 공부를 잘하는 이런 학교들도 보이고요. 아무래도 인지도가 좀 있는 학교의 기출을 우선적으로 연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믿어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학교의 기출 문제를 봤고요. Rank 77이라고 한 이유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양태부사절을 끝으로, 이게 77번이죠. 처음에는 주어 동사의 수일치 첫 번째가, 그래서 이 77개의 문법 요소를 가지고 교재를 만든 거죠. 자, 그러면 대략 보면은 주어 동사의 수일치, 뭐 능동, 수동, 현재 분사, 되게 많네요. 이렇게 쪼개 놓으니까. 그래서 이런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형을 한번 좀 볼까요? 이걸 간단하게 한 페이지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기출 지시문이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세요. 또는 어법상 어색한 것 세 가지를 찾아 고르세요. 이런 문제. 어휘는 문맥상 적절하지 않은 쓰임을 뭐 두 개 고르세요. 영영풀이에 해당되는 단어를 윗글에서 찾아서 쓰세요. 이런 게 나왔대요. 그리고 기본 영작은 가로 안에 우리말을 영어로 쓰세요. 그 다음에 배열 영작, 스크램블이라 그래서 많이 나오는 거죠. 단어를 주어지고 그 단어를 사용해서 아니면 없는 단어를 한두 개 추가하거나 뭐 어떤 단어를 동사를 변형해도 된다. 이런 조건을 주고 영작하라고 하는 배열 영작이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조건 영작은 뭐 접속사를 쓰세요. 그리고 여기 가정법 문장을 완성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it으로 시작해서 20단어 이내로 쓰세요. 분사 구문으로 쓰세요. 그런 내용이 있고요. 문장 전환, 수동태로 전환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유서술. 그런데 이렇게 그 형광펜 표시가 된 게 제일 많이 이제 나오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 오른쪽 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은 뭐 요약문 빈칸, 본문 빈칸, 그리고 이제 세부 내용 서술 이런 게 제일 많이 나온다. 이렇게 간단하게 한 페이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샘플로 이렇게 나오니까 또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본격적인 그 본문 첫 번째 주어 동사의 수일치, 다 이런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기출 대표 문항을 보면서 문장을 한번 고쳐보세요. 주어 동사의 수일치에 해당하는 문항들이겠죠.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풀어내가야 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풀어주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테스트 1 바로 어법으로 들어가서 어법상 알맞은 형태로 쓰세요. 그리고 틀린 것을 고치세요. 이런 식의 유형이 지금 테스트 1 파트 이후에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테스트 2는 다 스크램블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수일치에 맞는 이런 문장을 영작하도록 하기 때문에 주어진 단어를 쓰는데, 주어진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쓰는데 필요시 어형 변화 및 단어 추가 가능. 이게 요즘 고등 내신의 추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사실은 이 문제집 한 권을 푼다고 해서 이런 문제집을 풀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 문제집이 필요한 대상 학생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기본 문법이 어느 정도 학습이 된 친구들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객관식 문제로 나오는 어법 문제나 이런 것들은 내가 웬만하면 좀 소화가 된다. 그리고 틀리는 것이 있을 수 있지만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 곧잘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문장의 영어 독해 지문에 있어서 그래도 7, 80%는 내 힘으로 정독이 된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접근이 가능한 교재이지만 기초가 없거나 내신에 있어서 뭐 한 4등급 이하의 학생들은요, 이 교재가 약간 어려워요. 그럼 어렵다라는 것은 힘들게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어려움이 있고 해도 의미가 없는 수준의 어려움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바이엘 피아노를 배우는 친구가 어떤 모차르트나 쇼팽의 작품을 하는 것은 어렵지만 도움이 안 되는 수준이잖아요. 예, 그런 난이도로 봤을 때 3등급 이내 학생이 보면은 참 좋겠다라는 교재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런 본문의 설명이 요점 정리가 간단하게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문법을 큰 개요를 이해하고 구조를 좀 구성을 파악한 친구들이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빈출이 되는 문법 요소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 순서가 어떤 문법적 구조의 순서랑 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수의 일치에 대한 내용이 갑자기 나왔다가 여기에는 능동, 수동, 단순 시제 이렇게 나오면서 뭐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의 개념 아니면은 서술어에서 나올 만한 동사의 시제로 갑자기 넘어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단편적인 문제 유형은 학습을 할 수 있지만 문법을 전체의 숲을 보는 학습은 여기서는 좀 어렵다. 그래서 숲을 좀 느껴본 친구들이 디테일한 부분에 문제 하나, 점수 하나를 올리고 싶을 때 보면은 굉장히 효과적인 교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도 실제 그런 학생들 층을 대상으로 공부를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기준으로도 적어도 2등급, 뭐 1, 2, 3등급은 다 해도 괜찮은데 그 이하로는 보다 근본적인 학습이 더 필요하고요. 실제로 이런 문제를 풀 때 단어를 몰라서 못 풀어요. 기본이 너무 없는 친구들은. 네, 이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문제 패턴 똑같죠? 그리고 여기는 뭐 문법적으로 뭐 틀린 곳을 긋고 바르게 고치세요. 그리고 테스트 2 파트에서는 역시 필요시 어형을 변화하는데 단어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는. 그래서 이 적어도 앞부분에 나와 있는 문장의 구성 요소와 어법적 구조와 관계를 좀 파악하면서 기본 영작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친구들에게 수월한 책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77개의 주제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주제만 다 하면 시중에 나와 있는 웬만한 어떤 서술형 문제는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죠. 네, 그래서 다 이 패턴 안에 있기 때문에 이 교재를 저는 한 번보다는 두 번 정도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번 보면 확실하게 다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럼으로써 서술형을 좀 대비하면 실제로 영작하는 실력도 좋아지겠지만 아, 학교에서 이런 문제를 많이 내겠구나, 요 감이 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좀 고등학교 1학년 첫 시험은 좀 막막했는데 아, 이제는 요 문법적 패턴이 거의 나온다라고 이제 감이 생기면 선생님이 그 어떤 시험 범위를 내줬을 때 문장을 쭉 독해하다 보면은 아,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장이야. 이거는 나올 것 같아. 아, 이 문장 구조는 뭐 병렬이 나왔어. 그리고 내가 배웠던 도치, 이런 거는 서술형으로 잘 나오지. 그러면서 본인 스스로가 무엇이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를 좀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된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77개의 주제를 가지고 하고 있는 너무 좋은 교재고 우리 그 서술형 대비해서 공부하는 친구들 꼭 한 번은 봤으면 좋겠다 싶은 좋은 교재였습니다. 자, 이상 세듀의 올씀 시리즈 중에서 세 번째 고등 서술형 rank 77이었습니다.